안녕하십니까. 청소하는 상담사 연애대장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도 그렇지만 저도 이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에너지가 굉장히 큰 사람들 있잖아요. 파이팅이 넘치고 추진력이 강하고 그런 사람들이 전부 지금 제가 말하는 거에 해당하지 않을 겁니다. 그냥 그러니까 그게 파이팅이, 힘이, 에너지가, 열정이 넘치는 사람들 중에 제가 지금 앞으로 말하는 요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일 경우가 많더라. 그걸 제가 그냥 한번 제가 알려주는 겁니다. 자, 굉장히 추진력이, 그러니까 에너지가 강한데, 그러니까 열정적인 사람이, 근데 이 사람이 또 어떨 때는 굉장히 여성적이고 또는 감성적이고 또는 내성적이고 또는 조용하고 또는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그러니까 아주 리더십이 있고 열정적이고 파이팅이 있고 뭔가 창의적이고, 이런 모습, 이 반대되는 모습 두 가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진 사람들이 보통 제가 경험해 보니까 굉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더라. 저는 그 에너지를 어떻게 보냐면 이 양극단 안에, 요 안에 어떤 우리가 말로 설명하기는 힘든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이 양극단에서 요 가운데서 뭔가 에너지가 창조될 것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거의 제가 만난 사람들은 그랬습니다. 두 가지 모습. 어쩌면 저도 거기에 해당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저도 사람들 앞에서 나서는 걸 좋아하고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거에 대해서 전혀 거리낌이 없어요. 사람이 관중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기분이 좋고 황홀합니다. 참 100명, 200명, 500명, 1000명 전혀.
근데 또 다른 나의 모습은 뭐냐면, 그거 아시죠? 제가 책을 쓴 거 옛날에 그게 베스트셀러까지도 갔는데, 혼자 조용히 방 안에서 글을 쓰고 또 사색을 하고 남양주나 저기 서울 외곽에서 조용한 커피숍에서 책을 읽고 사색을 하고 산책을 하고 나무를 보고 산을 보고 하늘을 보고 혼자 노래를 짓거리고 뭐 그렇게 반대 모습. 아마 저는 그게 너무 이렇게 떨어져 있지는 않는데 진짜 그러니까 저는 이게 봅니다. 이게 떨어져 있는 간격이 크면 클수록 에너지가 거기에 비례한다라고 저는 봅니다. 크면 클수록. 옛날에 뭐 지금 방금 든 생각인데 히틀러 같은 경우도 원래는 그러잖아요. 광자인데 굉장한 광폭자인데 그 그림을 좋아하고 그랬던 사람. 혼자서 그림 그린 걸 좋아했고 말수도 별로 적고 그러니까 이게 양극단. 보통 그렇습니다. 뭐 그렇다는 걸 제가 그냥 말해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알아두면 그래도 어떤 사람을 이해하고 그 사람을 좀 이렇게 상대하고 다루고 이렇게 좀 도움이 되거든요. 뭘 알면, 이렇게 뭘 좀 알면. 자, 아무튼 그렇고. <clears throat> 자, 연애 상담, 부부 상담, 심리 상담, 또 너무 내성적이라든지 여자를 만나면 남자를 만나면 말 한마디 못하고 재미가 없고 뭐 그런 사람이라든지 그런 각종 심리적 고통을 가진 사람들은 또 영상 밑에 있는 링크 참조해서 상담 신청하시고요. 또 청소가 필요하신 분들, 에어컨 청소, 뭐 대청소, 건물 청소, 사무실 청소, 학원 청소, 유치원 청소 등등등 또 그런 청소가 필요하신 분들 또 영상 밑에 링크 참조해서 신청하십시오. 자, 고맙습니다.